네, 요즘 계속 윤석열과 추미애의 대결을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데요. <laughs> 윤석열과 추미애의 대결이 무슨 나라의 무슨 전쟁처럼 됐어요. 뭐 남북 대결도 아니고 미소냉전 시대의 미국과 소련의 대결, 지금 패권 전쟁을 하는 미국과 중국의 대결, 뭐 이런 것처럼 온 나라가 윤석열과 추미애의 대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그게 이제 국민의힘은 윤석열을 쫙 응원하고, 여당과 청와대는 추미애를 쫙 응원하고, 여기에 부안해동하는 이제 딸랑딸랑하는 이제 대깨문들 뭐 나서고 다 나섭니다. 물론 우리 애국우파 유튜버들도 윤석열 편을 들고, 이러다 보니까 온 나라가 윤석열 대 추미애, 윤석열 대 추미애 이걸로 다 국민들도 갈라졌어요. 그렇게 또 언론이 몰아가고 있고요. 자, 그런데 이제 저는 여기서 이제 그 오늘 조선일보 동서남북에서 이런 제목도 달았더만요. 마음에 안 들면 내 목을 치라는 윤석열. 요렇게 제목 다른 거는 다시 말해서 이제 그거 때문에 윤석열의 발언이 그때 엊그저께 그랬잖아요. 임기 뭐 채울 것이냐 이런 질문에 대통령이 흔들리지 말고 임기를 지키며 소임을 다하라고 적절한 메신저를 통해 전했다. 그러면서 이제 대통령이 <laughs> 말하자면 자기를 못 칠 거다. 치면은 한 입 가지고 두 말한 사람이 된다. 파렴치한 사람이 된다. 이걸 갖다가 그냥 중계방송으로 온 국민한테 선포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문재인 청와대에서 어이 저, 저, 저놈 저거 쳐야 되는데 저거 저렇게 얘기를 하네. 어이 저거 칠 수도 없네 저거. 야, 그러니까 저는 윤석열의 이 수가 바두고 말하면 이 아주 최고 수가 된 것 같아요. 이세돌급으로 돼서. 이세돌이 알파고하고 할 때 신의 한 수 둔 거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신의 한 수를 둔 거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러니까 칠 수가 없어요. 임기 채워야 됩니다. 왜냐하면 자기가 한 입으로 두 말 한 거를 온 만천하에 문재인 변호사가 쪽팔리기 싫으니까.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큰 개인적인 비리를 저지르지 않는 한 이건 칠 수가 없습니다. 수사 유불리 따져서 칠 수가 없어요. 그렇게 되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그 요렇게 이제 조선일보에서 제목을 단 것도 이해가 갑니다. 마음에 안 들면 내 목을 치라는 윤석열이 그렇게 나왔다. 그러니까 지금은 치면은 명분이 없다. 문재인 대통령이 이중인격자가 되는 거다. 그런데 만약에 내 목을 친다면 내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건데, 그럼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쳐라. 그럼 당신은 개죽사발 되는 거다. 이 정권은 아 이렇게 한방 매긴 거다. 그러니까 칠 수가 없는 외통수로 걸어놨다. 장기에도 외통수 있어서 꼼짝 못해. 장군 하는데 피할 수 없는 장군은 외통수예요. 저는 외통수에 걸렸다고 보는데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윤석열이가 왜 외통수를 걸었을까? 노림수가 있을 겁니다. 임기가 내년 칠월까지인가 그럴걸요 아마. 어, 그렇다면 그 전에 음, 그동안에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. 구수한 사람이 팔 번 떨, 여덟 번 떨어지고 아홉 번 당선, 아, 사십 패스한 사람이기 때문에 질기게 뭔가 할 것이다. 제가 계속 얘기해서 이것 이 발언 때문에 댓글로 욕도 많이 먹었는데, 당신이 자꾸 윤석열 띄워가지고 우리 희망 고문하는 거 아니야, 윤석열 포기해야 된다 이러고 그냥 댓글에서 난리 났는데, 저는 그렇다고 윤석열 총장을 백 퍼센트 기대하는 건 아닙니다. 지금 그 전까지 십 퍼센트 정도 기대하다가 그러면서도 그 희망의 불씨를 안 놓으려고 계속 뽕평에서 얘기했는데 지금은 커졌습니다. 그 기대가 한 오십 퍼센트로 커졌습니다. 오십 퍼센트, 십 퍼센트에서 이제 왜 그가 질기게 버티고 우파까지 욕을 하고 댓글에서 당신 뭐 하는 거냐 이런 욕을 하는데도 버티고 수모를 당하고 추미애한테 수모당하고 버티고 한 게 이제부터 그가 막판 뒤집기에 나설 것이다. 그거는 뭐겠어요? 음. 아, 이제 수사로 목줄을까지 거의 주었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뭔가 쫙 다 마련해놨다. 어설프게 마련하면 되치기에 당하기 때문에. 그 다음 뭐 추미애가 난, 칼로 난사 부리잖아요. 다 쫓겨내고, 에, 수사하는 검사를 지방으로 좌천하고 막 갈아치우고 이러니까 어설프게 잡고 있으면 자기 부하들, 자기 동생들이 다 다치니까 주었다. 그 다음에 이제 반격에 나선다. 개봉박두인데요. 추미애 이제 앞날이 에, 얼마 안 남았고요. 추미애는 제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고 문정권을 향하고 있다. 이제 저는 요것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요. 지금 한 거는 다 제대로 수사 다 하고 옵티머스 라인 뭐 울산시장 선거 개입 뭐 이런 거 다 하고, 그 다음에 새로 최재형과 합작품이 돼서 최재형이 던졌잖아요. 토스. 배구로 말하면 토스 딱 해서 뭘 토스했습니까? 원자력 그거 문제가 있었다는 거 토스를 딱 했잖아요. 스파이크는 누가 때리느냐? 윤석열이 때린다. 다음 수사는 원전 비리로 갈 것이다. 조심스럽게 예측합니다. 원전 비리로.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른 수사로 해서 추미애 보내고, 추미애는 이제 갔어요. 그 다음에 몸통인 문을 보내는 거는 어정쩡한 수사는 몸통을 못 보낸다고 본 거예요. 그건 국가적인 큰 사업을 말하자면 측근에서 이권이라든가 뭘 해서 망쳐놓은 거, 이런 뭐 옵티머스 이런 걸로 문, 문재인을 못 보내요. 뭐 추미애라든가 청와대 뭐 비서들은 보낼 수 있겠지만, 그러니까 이런 걸로 해서 딱 옥죄서 부하들을 팔다리 다 잘라놓고, 문재인의 부하들을 팔다리 다 잘라놓고 마지막 몸통은 원전으로 보낼 것이다. 예상하는 거예요, 예측. 아, 예측도 못해? 그러면 그거는 이제 크거든요. 왜냐하면 국가의 기간 산업을 자기 측근들의 어떤 그 이익 충돌을 위해서, 그게 이제 태양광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? 허인회 등등. 이 충돌을 인해서 눈이 멀어가지고 국가 기간 산업 근간을 흔들어 놨다. 이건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거거든요. 그쪽으로 몰아갈 공산이 있다. 살아있는 권력에 엄정하라고 문재인이 윤석열에게 주문을 했는데, 그 살아있는 권력의 정점 누굽니까? 본인한테 돌아올 줄 모르는 거야 그때. 이야, 천추의 한, 천추의 한을 그때 진 겁니다. 그 소리까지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왜 그 소리를 했... 지금 후회해봐야 이미 화살은 떠났습니다. 갔어요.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. 과녁을 향해서. 그 과녁은 어디겠습니까? 효자동 일 번지를 향해서 화살은 떠났어요. 이건 멈출 수가 없어요. 요격을 한다고요? 아, 미사일 쏘면 요격하듯이 요격할 수 있나? 미사일은 요격할 수 있어요. 등치가 좀 크고 레이저가 잡혀서. 화살은요, 레이저에 잡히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너무 얇아서 맞출 수가 없어요. 요격이. 끝났습니다. 쫙 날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화살은 레, 저 뭡니까? 미사일만큼 빠르지 않기 때문에 쭉 날아가고 있어요. 이제 목표 지점에 떨어질 날이 얼마 안 왔다. 내년 칠월까지가 임기거든요. 정권의 힘이 지금서부터 레임덕에 빠지고. 그러니까 이제 그 복싱도요. 제가 복싱을 좀 학창시절에 조금 배워봐서 아는데, 상대가 펄펄할 때 그냥 뭐 카운터펀치 날리려고 달려들잖아요. 안 돼요. 상대가 왜냐면 기가 충분하고 방해, 방어도 충분하기 때문에. 근데 상대가 약간 흔들렸다. 눈 초점이 약간 흔들렸다든지 체력이 약간 떨어졌다든지 그때 사자처럼 표현을 하고 달려들으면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레임덕에 이제 접어들고 있어요. 이제 접어들고 있을 때 문재인 임기는 이제 내년 들어가면서 사실상의 임기는 끝나집니다. 내년 들어가면서. 근데 내년 칠월까지 윤석열 임기는 살아있어요. 음. 그럼 지금서부터 하나하나 잡은 다음에 정조준은 문재인을 향해서 금년 말 내년 초는 박살내고 임기를 끝나겠다. 이런 마스터 플랜을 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여기에 이제 뭐 라임, 옵티머스 이런 건 곁가지고요. 이런 것도 다 가고 이제 그러나 이제 몸통을 향한 화살은 떠났다. 야, 기대되는데요. 아하, 제목 잘 달았네. 하. 여기서 이제 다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요즘 검사들 분위기가요. 추미애 부글부글, 추미애 라인에 섰던 검사들도 야, 이거는 너무하지 않느냐? 다 돌아선답니다. 분위기가. 내 누구라고 얘기 안 하겠어. 들은 얘기예요. 돌아선답니다. 아, 그렇지. 안 돌아서겠어? 그건 검사도 아니지. 검사를 저렇게 능멸하는데, 자기가 검사인데 한때 출세하려고 추장관한테 어떻게 이렇게 섰는데, 근데 내가 검사 빠치 떼지 않는 이상 그 검사를 능멸하는, 검사 직업 자체를 능멸한 거예요. 추미애가. 윤석열을 능멸한 것도 있지만 검사라는 직업, 검찰총장이라는 그 직위를 농단한 거거든. 거기에 참을 수 있겠습니까? 제대로 수사 들어가고 있다는 제가 뭘 들었어요. 그렇다고 뭐 제가 들은 게 뭐 백 퍼센트 그렇게 갈지는 않겠지만 분위기가 그렇답니다. 딱 쥐고 수사가 들어가고 있고 화살은 날아가서 몸통을 향하고 있고. 네. 내년 칠월 전에는 끝내겠다는 공산인데 임기 전에 레임덕은 금년 말이면 아주 물밀듯이 밀려올 겁니다. 금년 말 내년 초 크리스마스 불안해지는데요. 신정 불안해집니다. 연말연시 기대해 보시죠. 개봉박두 마치겠습니다.